오! 어! 어, 민혁이! 어! 야! 야! 오, 야! 되게 멋있게 탄다, 야! 한 번 더, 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 해주라.
난 못해!
아, 잘했어, 잘했어, 아주 잘했어.
어, 죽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 어? 어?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, 고! 와, 민지 대단하다. 시작! 사, 삼, 이, 일. 오! 야! 야, 너는 덤블링 한번 해야지. <laughs> 너는 덤블링 한번 해야지.
아, 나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다.
어?
이제 힘들다.
힘들어?